익숙한 맛, 익숙한 손길이 그리운 오늘. 나를 위한 소리로 가득한 어릴 적 엄마의 식탁을 떠올려요. 냄비에 지글거리는 소리와 피어오르는 맛있는 냄새. 이럴 때면 엄마와 함께 집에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없지만 혹시 여기라면?
Just a moment ago,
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낯선 곳에서 더 가까워진 마음이 있었어요. 서툰 언어로 건넨 안부, 함께했던 맛있는 저녁들. 그때의 웃음과 온기는 아직도 내 안에서 따뜻해요. 낯선 속에 남아있던 나의 익숙함을 다시 찾아가 보려 해요. 그곳에 가면 다시 그때의 나를 만날 수 있을까요?
이번 도착지는 안산, 안산시입니다.
맞아, 여기였어. 여기는 낯선 것이 아니라 익숙한 풍경이에요. 여긴 낯선 것이 아니라 익숙한 풍경.
우린 말보다 눈빛으로 통할 수 있어요.
우린 지금
바로 여긴?